너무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이 자리가 내일 있을 그 행정대집행을 자꾸만 잊게 만드는데요. 두물머리는 농민들의 유기농업을 통한 농촌을 다시 한번 살려보자 라는 그 씨앗이 벌써 40년 전에 그 엄혹한 박정희 군사정권 아래서 감시를 받으면서 뿌린 그 유기농 씨앗이 40년의 역사를 가지고 40년 동안 이 지역을 다시 한번 살려보겠다고 그런 소중한 가치가 있는 땅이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 12년 전에 귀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농사를 좀 지어볼만 하니까 이명박 정부가 4대강 사업을 시작했고 저희들의 일터를 내놓으라고 강제로 빼앗겠다 일방적인 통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저희들 이 서 있기도 힘든 농민들 옆에 서 주셨는데요. 지금까지 팔당 두물머리 생산자들을 위해서 정말로 온몸으로 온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팔당 지역의 생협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정말 뭐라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급한 상황을 알고 또 저희들이 농산물을 공급했던 서울 수도권의 수많은 소비자 생협 조합원들이 두물머리로 달려와 주셨고요. 또 그분들이 우리가 부족한 것들을 대신 많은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아파트 베란다에 두물머리 유기농지를 지키자고 현수막을 손수 걸어주셨고, 각 매장마다 전단지를 만들어서 두물머리 소식을 서울 시민들에게 알려주셨고, 우리가 법정에서 벌금을 먹으면 그 벌금에 보태라고 모금을 해서 보내주셨고, 우리가 재판을 받을 때면 수천 장의 탄원서를 써서 그 탄원서가 라면 박스로 몇 박스씩 되는 것들을 법정으로 나르셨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이 너무나 많은 이런 것들을 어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어찌 국토부가 얘기하는 그런 돈이나 금액으로 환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거듭거듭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와 있는 청년들, 일면식도 없는데 어느 날 자전거를 타고 오고, 어느 날 팔당 벌판에서 에코 캠프를 열고, 어느 날 나라 잃은 티벳 난민을 도우는 청년들이 와서 텃밭을 가꾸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젊은 청년들의 삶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 소중한 발걸음들이 오늘 이 두물머리를 지키는데 너무나 큰 보탬이 됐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저희가 때로는 야속하고 때로는 미웠지만 18대 19대 국회 활동을 보면서 제발 이번만큼은 예산이라도 좀 막아주십시오. 예산이 막히면 4대강 공사가 중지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맨몸으로 국회까지 순례도 하고, 농민들이 삼보일배를 통해서 서울까지 행진도 하고, 그런 세월들을 지난 3년 동안 보냈는데요. 그럴 때 국회가 무너질 때 저희 가슴도 무너졌고, 국회가 예산을 통과시킬 때 저희 11명의 단단한 대원은 7명의 농민들이 떠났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가정사가 힘들어서, 삶이 어려워서. 그래서 저희 농민들은 서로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었고, 지금도 왕래를 하면서 팔당 이 지역에 200명의 농민들이 만들려고 했던 그런 유기농업을 통한 새로운 농촌, 새로운 대안의 농업을 살리려고 노력해왔고, 저희가 어디에 있든 저희가 보답하는 길은 이 피폐하고 망에 자빠진 이 농촌을 스스로 우리가 살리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어려운 길에 너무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반드시 그런 꿈을 이루겠다는 걸로 보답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앞서서도 말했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온몸으로 중장대 앞에 서는 것, 온몸으로 경찰들을 막는 것, 그냥 맨몸으로 용역들의 진입을 막는 것, 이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어느덧 우리 대우가 이렇게 커지고 정말 우리를 공감하고 이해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의 또 다른 승리가 아닌가 싶고 정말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부 김병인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렇게 힘을 낼 수 있었던 거는 여기 오신 분뿐만 아니고 전국 각지에서 저희에게 마음으로라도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분들 덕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힘 그대로 이어받아서 저희가 비록 물리력에는 어떻게 손을 들 수밖에 없을 수 모르지만은 정신적으로는 절대 지지 않고 여기를 지켜서 4대강 사업 때문에 없어졌던 농지뿐만 아니고 가급적이면 농지를 늘려나가는 쪽으로 하여튼 최대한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싸울 거고요. 반드시 그 농지가 늘어나서 우리 국민의 식량 자급도가 늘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요왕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농사를 짓고 있고요. 언젠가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두물머리에서 국토부를 상대로 이명박 정부를 상대로 농지 보존 싸움을 하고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저희 네 사람 농민만의 싸움은 절대 아니다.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뜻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렇게 이제 많은 상징성을 띈 그런 현장이 돼버렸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이렇게 판을 안 키우고 좋게 잘 무마해서 마무리할 수 있는 칼자루를 쥐고 있는 국토부의 역할이 겁나게 큰 것 같고요. 그래서 가끔은 국토부한테 고맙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명박 그 양반한테도 그렇고, 특히나 이제 행정대집행 영장이 엊그저께 이제 한 10일 전인가 나오면서 이제 완전히 그 정점으로 달리게 만들어주는 그 배려. <laughs> 근데 이제 그랬을 때도 이미 지금 상황은 이제 내일 행정대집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이제 크게 이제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이게 뭔 말이냐면 말하자면 이미 여기 모인 분들 모든 분들의 그리고 저희 네 사람을 포함하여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들이 이미 이겨버린 뭐 그런 싸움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막 일부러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요.
저절로 됩니다. 저절로 그냥 샥샥샥. 이게 이제 이 지금 상황을 속에서 그동안 쭉 해왔던 싸움, 이 상황 속에서 분명히 이제 저희들이 다 같이 찾을 수밖에 없는, 챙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 의미, 그 다음에 향후 어떻게 좋게 아무튼 이렇게 저렇게 <laughs> 그런 것들이 이제 이미 생겨버려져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방금 규섭이도 했는데 내일 대집행이 상황이 이제 실은 이렇게 벌써 저 다리가 바들바들 떨리고 오금이 저리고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보다는 이제 내일 한번 보지 뭐 어쩐가 보게 그런 이렇게 <laughs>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대단히 고마운데요. 고마운데 고마우면서도 고마우면 너무 저희들이 의무감에 사로잡혀 갖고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 같아서 그냥 적당히 고마울라 합니다. 적당히 고맙고 그 대신 여러분들이 여기서 와서 찾을 것들이 되게 많죠. 여러분들이 찾을 것들 충분히 찾아가시고 찾으시고 누리시고 즐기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그러시고 이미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저희들 싸움은 말이 길어졌습니다. 길게 해도 됩니까? 예. 저희들 싸움은 내농가의 그 어떤 농사 지어 먹을 땅을 지키기 위한 싸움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고 우리 유영현 회장께서 자주 말씀하시는 생명과 평화의 가치를 위한 싸움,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걸어서 와야 되잖아. 택시도 없어.
작금의 상황에서 농업이란 뭔가, 농지는 어떤 의미인가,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농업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농업이 없는 미래는, 농업이 없는 대한민국 미래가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양수리.
<clears throat> 미래는